선거인 8명이 2명의 후보에게 투표하는 방법의 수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투표 용지에는요, 선거인의 이름이 적혀 있다 그랬어요. 그러면 A가 있고 B가 있고 C, D, E, F, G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아, 일곱 개밖에 없네. H. 이렇게 8개에서 투표용지가 있다, 그죠? 위에다가 자기 이름 다 적으라 그랬어, 지금, 그지? 자, 이제 가지수가 후보가 1번 후보하고 2번 후보가 2명 있단 말이야. 그럼 여기 적을 수 있는 게 A가 투표할 수 있는 게 1 아니면 2잖아. 그럼 두 가지 나오죠. B가 투표할 수 있는 것도 1 아니면 2죠. 그럼 이렇게 되어 있는 투표용지가 하나 있을 거고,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될 수도 있다는 거지. 이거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다 만들어지는 거죠. 되겠습니까? 그래서 전체 경우수는 2의 8제곱이 되면 되겠지. 그래서 얼마다? 256이 되면 되겠다. 그죠?